네, 안녕하세요. 어제 브레이크 호스에 대해서 좀 디테일하게 봤죠. 구조하고 단면이 어떻게 생겼는지, 그리고 어떻게 체결이 되는지도 한번 확인을 했어요. 오늘은 브레이크 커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몇 가지 테스트를 좀 해볼 거예요. 요거는 시마노에서 나온 브레이크 커팅과 그리고 올립 저기 인서트, 아 입에 뱄네요. 이게 인서트를 호스에 박는 툴이에요. multi-tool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딱 봤을 때는 뭔가 굉장히 트랜스포머 같이 생기고 뭔가 있어 보이죠. 비싸요. 이거 십삼만 원인가 그러더라고요. 가격이 좀 비쌉니다. 자, 일단 구조는 이렇게 생겼는데 보면 굉장히 단순해요. 좀 심플하게 나왔어요. 자, 오른쪽에 먼저 얘 먼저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얘가 커팅해주는 칼이 있어요. 얘를 눌러서 이렇게 빼주면 얘가 분리가 돼요. 그러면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서 칼날이 내려왔다 올라갔다 하는 게 보이죠. 굉장히 날카로운 게 꼭 그 시가 자를 때 쓰는 그런 커팅기 같죠. 네, 이렇게 커팅하는 게 있고, 얘도 좀 무식하게 생겼는데 영화에서 보면은 그 막 미사일 같은 거 쏠 때 가까우지 마! 네, 그렇게 생겼어요. 얘도 굉장히 무식하게 생겼는데 서보 그 쓰면은 굉장히 단순해요. 여기 보시면은 가운데 쪽에 인서트를 박는 스틸로 된 툴이고요. 그리고 얘는 얘가 해주는 역할은 호스를 고정해주는 역할을 해줘요. 호스를 고정해주는데, 자, 만약에 호스를 얼마만큼 자를지, 얼마만큼 자를지 표시를 해놔야 되겠죠. 우리가 브레이크 호스를 자를 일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브레이크, 유압 브레이크를 만약에 새로 구입을 해가지고서 설치를 하신다 그러면은, 뭐 온라인 같은 경우에는 원하는 사이즈를, 길이를 재가지고선 거기다가 이제 옵션에다가 뭐 칠십 센티미터를 해주세요, 팔십 센티미터를 해주세요 그러면은 거기에 맞춰가지고 선을 잘라서 이렇게 보내주거든요. 그런데 새 걸, 새 제품을 사게 되면은 그냥 긴 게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작업을 하려면은 캘리퍼가 따로 있고, bleeding이 안 된 캘리퍼가 따로 있고, 그리고 레버가 따로 있고, 호스가 이렇게 들어있죠. 그리고 이런 부품들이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원하는 만큼 호스를 쫙 연결을 해가지고선 내가 핸들을 좌우로 움직였을 때 너무 튀어나오면 안 되겠죠. 너무 호스가 길면 앞으로 튀어나오면은 굉장히 걸리적거리고, 또 너무 짧으면은 핸들을 좌우로 돌릴 때 헤드 쪽에 걸려가지고 얘네들이 다 돌아가지 않을 경우도 있으니까 핸들을 레버 쪽에다가 일단은 임시로 이렇게 갖다 대보시, 아, 갖다 대보시고 핸들을 좌우로 끝까지 막 돌려보세요. 그래서 간섭이 생기지 않을 정도로 표시를 해놓고선 커팅을 하는 게 좋아요. 자, 커팅을 하려면은 내가 원하는 부분에다가 표시를 해놓으면 되겠죠. 내가 어디를 잘라야 되겠다. 시커머니까 뭔가 좀 색깔이 있는 걸로 표시를 해놓으면 더 좋겠죠. 지금 이 검정색으로 하니까 잘 안 보이는지 색깔, 색깔이 있는 게 별로 없어요. 형광색이 안 먹을 텐데 그냥 지금 테스트 해가지고선 자르는 거기 때문에 한 요 정도 임시로, 아, 이것도 안 보이네요. 여기 표시가 이렇게 뭐 찍혀 있다 라는 거를 가정하에 얘를 이만큼을 커팅을 한번 해볼 건데요. 자, 그럼 전용 툴을 가지고서 꼭 요 툴이 아니더라도 자르는 툴이 다른 게 있어요. 그리고 좀 이따가 돈을 안 들이고선 커팅하는 방법도 한번 해볼 거고요. 잠깐 뭐 이거를 여러 번 테스트 샵을 하시는 게 아니고선 그냥 한두 번 작업을 하는데 이 이제 비싼 툴을 사기도 좀 부담스럽잖아요. 십만 원이 넘어가니까요. 네. 이 호스를 여기다가 집어넣는 거예요. 이 호스가 여기에 들어가서 고정을 해줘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가운데 아까 표시된 데가 돼 있죠. 뭐가 묻은 것 같이 표시가 돼 있는데, 이 커팅을 할 때요, 위쪽에서 날이 내려올 때 정 가운데로 내려오는 게 아니라 살짝 아래쪽으로, 요 아래쪽으로 치우쳐져 있죠. 치우쳐져 있어서 얘를 체결을 하고선 자르게 되면은 정 가운데가 잘리는 게 아니라 조금 밑에 쪽으로 잘려요. 몇 미리 정도의 상관은 없겠죠. 그리고 내가 원하는 커팅한, 커팅할 부분을 이렇게 보시고요. 왜 밑으로 내려와서 잘리는지는 제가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다시. 그리고 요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커버를 이렇게 제끼면은 여기에서 고정해주는 플라스틱이 나오죠. 고정해주는 게 나와서 얘를 끝까지 꽉 누르면은 얘가 고정이 된 거예요. 그러면 호스가 움직이질 않아요. 확 잡아 뽑으면 움직이겠죠. 그런데 얘는 커팅을 할 거기 때문에 커팅할 정도의 고정을 해주는 거예요. 커팅할 정도 힘으로. 그리고 커팅을 할 때는 이렇게는 안 들어가요. 이렇게 위쪽으로 해서 얘가 이렇게 체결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체결이 돼서 얘를 콱 누르면은 호스가 깔끔하게 잘려요. 구십 도로 깔끔하게 잘려요. 자, 그럼 잘라 볼게요. 얘를 끝까지 체결을 잘 해야 되겠죠. 체결을 한 상태에서 어, 얘를, 아, 얘는 아니네요. 얘는 내리지 마세요. 얘 내리면 안 돼요. 자, 얘를 끝까지 잘렸어요. 굉장히 간단하게 잘렸어요. 그리고 다시 올리고, 그러면은 이 호스가 나왔죠. 얘는 버리는 거예요. 근데 가까이서 보면 애들 구십 도로 정말 깔끔하게 잘렸어요. 자, 그러면은 이 커팅기를 분리를 다시 하고선, 우와 잘 잘렸다 하고선 얘를 뽑으시면 안 돼요. 얘를 뽑으시면 안 되고, 왜 아래 중간에서 조금 아래쪽으로 잘렸냐면은 요 스틸로 된 부품이 있었죠. 이 스틸로 된 부품이 여기에서 인서트를 그대로 박을 거예요. 인서트를 여기다 박, 박아야지 작업이 된다 그랬죠. 얘가 여기 들어가야 되는데 이 끝에가 어제 영상 보시면 살짝 뾰족하게 돼서 손으로도 이렇게 살짝 꼽혀요. 그리고 뭘 두들겨도 들어갑니다. 근데 얘는 집어넣는 것까지 한꺼번에 그 올인원으로 해주는 그 툴이기 때문에, 자, 여기다가 이렇게 인서트를 살짝 껴주고요. 이쪽에는 고무 링이 있어서 얘를 살짝 잡아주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위에서부터 쭉 내려서 인서트가 저기 입구에 닿을 수 있게, 그리고 살짝 밀어줘도 들어가긴 들어갑니다. 쟤는 재활용을 한 게 아니라 제가 이제 테스트 하려고선 쓰던 거에서 뽑아 놓은 거라서 네, 한번 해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 레버가 내려와서 제가 이 레버를 누르면은 얘가 쑥 들어가요. 자, 들어가죠? 끝까지 딱 커팅 돼 가지고선 그 위치까지 딱 들어가는 거예요. 들어갔죠? 분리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빼서 보면은 깔끔하게 구십 도, 그래서 구십 도로 잘려야 되는 거예요. 여기 인서트가 여기에 제대로 딱 박혀야 되니까요. 그렇죠? 이렇게 작업이 됐으니까 이 위에다가 올리브하고 나머지 이런 connecting 볼트랑 커버를 씌운 다음에 체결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 툴을 가지고선 굉장히 간단하게 짧게 할 수가 있었어요. 그러면은 이 툴이 없다. 이 툴이 없는데 작업을 해야 돼요. 그러면은 어떤 방법으로 한번 해볼까요? 네, 일단은 커팅하는 거를 우리가 쉽게 구할 수 있는 가위로 한번 잘라 볼게요. 가위로 자르면은 단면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잘라 볼게요. 가위. 얘네들은 플라스틱이어 가지고 쉽게 잘립니다. 쉽게 잘리니까 최대한 제가 구십 도로 자른다고 생각을 하고선 잘라 볼게요. 가위가 플라스틱이니까 그렇게 잘 나가진 않네요. 안쪽에. 그 외국에서 한 영상을 보니까, 다른 유튜버 영상을 보니까 그 정원 가위 있잖아요. 정원에서 쓰는 나무 자를 때 이렇게 나무까지 자를 때 쓰는 가위로 자르더라고요. 구십 도로만 깔끔하게 잘리면 됩니다. 가위는 좀 약해요. 이 겉에 검은색 커브까지는 잘리는 것 같은데 이 안쪽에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부분에서 걸리는 것 같아요. 가위는 아닌 것 같아요. 가위는 아니고, 그러면은 우리 케이블 자르는 커팅기, 와이어 커팅기, 얘를 가지고서 한번 자를게요. 잘라 볼게요. 잘리긴 잘리겠죠. 근데 얼마나 손상을 입히고 자를지, 깔끔하게 잘릴지는 보면 알겠죠? 아니에요. 완전히 이 상태는 정말 아니죠. 얘는 수습이 안 돼요. 그렇다고 해서 얘를 여기서 사포를질을 한다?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이 안쪽에 조금이라도 이물질이 들어가면은 안 좋겠죠. 네, 커팅기도 아니에요. 이 정도면은 정원 가위도 별로 좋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은 다른 방법으로 한번 잘라 볼게요. 브레이크 호스를 사게 되면은, 호스를 구입하게 되면은 이런 노란색으로 된 블럭이 있어요. 이걸로 몇 가지 작업을 할 수가 있는데, 얘네들은 케이블을 고정하는 애예요. 케이블을 고정을 하는데 어떻게 고정을 하냐면은 가운데 홈이 파여 있었거든요. 얘가 호스가 들어갈 게 이렇게 홈이, 홈이 파여 있어요. 그래서 얘를 어, 바이스 플라이어, 바이스 플라이어로 꽉 잡아주게 되면은 고정이 되겠죠. 아니면은 고무줄 같은 걸로 이렇게 물어줘도 되겠죠. 바이스 같은 걸로 이렇게 물어주면 얘네들이 고정이 돼요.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얘를, 이 끝에는 제가 보여드리려고 잘랐던 건데, 얘를 바이스 플라이어로, 바이스 플라이어로, 바이스 플라이어로 고정을 하고 칼로 잘라 볼게요. 그냥 커터칼. 그냥 커터칼로 한번 잘라 볼게요. 가위는 아니에요. 근데 얘네들이 수직으로 딱 맞아야 되겠죠? 이 두 개니까, 블럭이 두 개니까 딱 수직으로 맞아야 되겠죠. 위에서 봤을 때 딱 수직으로 맞추신 다음에, 이렇게 맞춘 다음에 커터칼로 얘를 잘라 볼게요. 칼 쓸 때 조심하세요. 이 노란색 블럭에 딱 붙여가지고 자르면은 잘리겠죠. 끝에가 잘 자르면은 잘 잘리겠어요. 네, 끝에가 살짝 저거 한데 요거는 좀 다듬으면은 다듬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도 어? 어느 쪽인지 모르겠어요. 좀 자르는 쪽이 어느 쪽인지 모르겠어요. 깔끔하게 잘 잘렸어요. 커터칼로 천천히 해서 깔끔하게 자르면 구십 도로 딱 잘립니다. 그럼 가위는 아니었죠? 가위는 너무 얘는 호스가 강해서 가위는 안 잘렸고, 어, 와이어 커팅해주는 툴은, 커팅기는 얘는 완전히 뭉개져 버려 가지고서 얘도 안 되고요. 뭐 쉽게 구할 수 있는 거죠, 이게. 그런데 제가 이 블럭을 보다가 그냥 잔, 잔머리를 한번 굴려봤어요. 블럭에다가 날을 한번 달아봤어요. 날. 이렇게 우리 그 커, 저기 커튼날 보면 구멍 뚫려 있잖아요. 그래서 작은 작두를 만들었어요. 작은 작두. 테스트는 안 해봤습니다. 그냥 블럭이 하나 더 있길래 한번 만들어 봤어요. 얘를 고정을 해주고 얘도 똑같이 수직으로 맞춰줘야 되겠죠. 그리고선 얘를 천천히 눌러주면은 그냥 작두예요, 작두. 어휴, 손, 손, 이거 하실 때는 손 조심하세요. 이렇게 해서 얘를 얘도 고정을 하고, 장갑을 끼시면 좋겠죠. 칼 쓰실 때 조심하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해서 얘를 위해서 눌러 볼게요. 최대한 저쪽에 가까이 있으면은 힘을 더 잘 받겠죠. 잘라 볼게요. 오!
깔끔하게 깨끗하게 안 잘렸어요. 음. 대각선으로 잘렸는데요. 지금 이 나사를 제가 꽉 돌리질 않았거든요. 이 나사 꽉 돌려가지고선 수평으로 움직이게 하면은 잘릴 것 같아요. 이건 제가 테스트를 안 해보고선 그냥 블럭이 하나 더 있길래 만들었는데, 그냥 일반 볼트 있잖아요. 볼트를 가지고선 끝에 피스 그걸 가지고서 한번 만들어 본 거예요. 뭐 계속 쓰는 게 아니잖아요. 자주 커팅을 할 그것도 아니고요. 얘가 좀 눌렸는데 칼날을 좀 안쪽에다가 넣고서 한번 내려 볼게요. 작두같이 잘리는데 시도는 좋았는데 제가 원하는 만큼 깨끗하게는 안 잘렸어요. 이렇게 약간 대각선으로 들어왔거든요. 그냥 커터날로 딱 붙여가지고 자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냥 시도만 좋았던 거 뭐 잘하면 되긴 될 것 같은데 그냥 칼로 잘 잘리니까 칼로 하시면 되고요. 그러면은 좀 전에 이 툴을 가지고선 인서트를 박았었죠. 인서트를 박았는데 커터날로 깨끗하게 잘랐어요. 깨끗하게 자르고선 인서트를 박을 거예요. 그런데 커터날로 자르면은 이렇게 안쪽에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잘렸잖아요. 안쪽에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잘렸는데 이 상태에서 플라이어로 바이스 플라이어로 입이 안 붙어요. 이게 플라이어로 얘를 위에서 단면을 보시면은 자, 호스가 좀 눌리죠. 지금 너무 꽉 안 물렸는데 호스가 좀 눌려요. 납작하게 살짝 이렇게 좀 짜부가 된 것 같이 보이죠. 조금 이 상태에서 작업을 해도 괜찮긴 괜찮을 텐데 좀 찝찝하다. 그러면은 인서트만큼 얘를 좀 빼서 인서트가 박힐 정도까지만 좀 빼고선 다시 플라이어로 고정. 바이스가 있으시면 바이스라도 되겠죠. 이렇게 해서 고정. 그러면 이제 호스는 안 움직이니까 요거 손으로 살짝 들어간다 그랬죠? 못 박을 때도 살짝 이렇게 치면 살짝 들어가잖아요. 이 상태에서 고무망치가 있으시다. 아니면은 드라이버 그 뒤쪽에 고무로 되어 있는 거 있죠. 저는 고무망치가 있으니까 고무망치로 두들겨 볼게요. 이 상태에서 수직으로 천천히 치세요. 한꺼번에 팍 쳐가지고 드는, 들어가는 것보다 얘네들이 최대한 손상을 받으면 안 되니까 생각보다 쉽게 들어가요. 근데 빼기는 힘들어요. 더군다나 올리브가 한번 찡겼다 그러면은 더 힘든 것 같아요.
이렇게 인서트가 들어갔어요. 깔끔하게 돼 있죠. 얘네들이 대각선으로 뭉개져 있으면은 인서트가 밀착이 완전히 밀착이 안 되겠죠. 그래서 구십 도로 자르라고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올리브를 집어넣고 그리고 connecting 볼트를 조이면은 끝. 뭐 집에서 하시는 거면은 일반 커팅기로 그냥 칼로 커튼날을 이렇게 잘라서 하시면 되는데, 뭐 샵 같은 경우에는 전용 툴이 있으면 좋겠죠. 좀 멋있게 생겼죠? 팍! 가까이 오지 마. 팍! 비싸요. 네. 비싼 장난감 같이 생겼어요. 어, 얘네들은 눌러서 이렇게 체결을 하면 돼요. 진짜 머리 잘 쓴 것 같죠? 대단합니다. 네, 호스 커팅하고 인서트 박는 것까지 해봤어요. 별 어려움 없죠? 네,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고요. 감사합니다.